네, 여러분 할로, 제롬조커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제가 또 크래프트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. 일단 오늘 뭐 해볼 거냐면은 이제 골팹 이벤트를 시작했죠. 일단 골렘이, 골렘하고 마법사, 페카가 이게 지금 다 할인이에요. 내가 이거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일단 다 써가지고 일 판에 이기면은 백 개씩 거저 보석을 무료. 아주 개꿀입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조합 준비해봤는데 골렘이 백오십밖에 안 돼가지고 일단은 가성비는 개꿀이라 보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전투 들어가겠습니다. 저 여기 뭐 자원도 꽤 충분하고 그 다음에 박격포도 지금 세 개씩이나 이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음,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여기 공격하면 하네요. 근데 클랜성 유닛만 없으면은 일단 될 것 같은데 가겠습니다. 그냥 일단 이쪽 골렘 넣고 이렇게 지진을 이렇게 됩니다. 이쪽에 우리 지진 무력이 좀 약했어요. 일단 이쪽에 유닛을 불러야겠어요. 일단 격대리서라도 없고. 자, 너 이쪽으로 가냐? 너 왜 그쪽으로 가니, 얘들아? 골렘들아? 오야, 씨.
아, 안 돼! 아.
버렸네, 그냥. 와, 진짜. 이거, 내가 바라던 게 이건 아닌데. 야, 바우킹 왜 또 일로 와? 어, 페카가 지금 체력이 이런데, 원래는 확실히 일 레벨은 괜찮네요, 그래도. 자, 일단 바우킹 먼저 써주고, 먼저 썼는데 제대로 못 들어갔죠. 음. 그래도 일단은 끝까지 부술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게. 그 바우킹 좀 힘을 내야 됩니다. 힘 부수려면. 아, 왜 거기로 어그로 끌리니. 아, 못 부쉈어요, 저희 지금. 와, 확실히 골렘 일 렙이 조금 실망스럽긴 하네요. 그래도 일단 자원은 좀 꽤 떨었기 때문에 일단 뭐 이런 없. 야, 거길 또 왜 파냐? 바로 바뀌고 있잖아, 옆에. 아, 와, 씨, 이거, 이거, 이거 부수면 이길 수 있잖아. 어, 이거 벽에다 떠지 왜 거길 파냐? 아, 골렘이네 진짜. 이거.
자, 일단 또다시 훈련을 시켰는데요. 예. 이번 판은 확실히 좀 쉬운 데를 가야겠어. 아무래도 골렘을 <laughs> 자, 여긴 고르니까 빠지고. 솔직히 골렘이 그러니까 일 레벨이 엄청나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오케이, 드디어 털만한 상대가 하나 나온 것 같긴 해요. 예. 이게 솔직히 얘 찾으려고 서치를 오 분만 늘렸어요. 자원이 적거나 다 개빡세거나 그래가지고. 여기 뭔가 있을 것 같거든요, 딱 봐도. 구멍 하나에. 와씨, 벌론 나와버리네 바로. 일단 망했어요, 벌론. 벌론 나온 거 보면 망했어. 야, 해골 때리라고, 해골을. 아씨, 다 맞춰버렸어. 자, 진짜 너무 답답합니다, 진짜. 일단은 얘네들 처리하고 그 다음에 골렘 꺼내야 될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오케이. 마법사 캐리 해주죠. 됐고. 여기는 일단, 야, 씨. 아니, 왜 벌로 한 마리 안 나왔냐?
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
아, 솔직히 이건 아니잖아. 이건 아닌데, 솔직히 좀? 야, 아니. 아, 뭐냐고, 진짜. 이건 좀 아닌데? 개봐야, 솔직히 이거. 야, 홀이야 때립시다. 홀 까자, 홀. 홀이야 좀 까자. 와. 아니, 이거를 클랜병 때문에 망한다고? 어. 야, 근데 방어킹 챙겨오는 걸 까먹었네, 또. 와. 아, 지금 주방호의 공격 다 망했습니다, 지금. 솔직히. 어. 멘탈 터질 것 같아, 지금. 어, 어. 이거를 클랜병 때문에 망하냐, 씨. 어. 솔직히 자원도 지금 별로 못 털었고요. 와씨, 여기 복숭아. 아, 여기도 얼마 못 털고 그냥 쌍두이 대패 그냥 맞고 뒤져버렸죠, 와터가. 뭐 승리했네, 그래도. 승리했는데 승리 같지가 않아요, 지금은. 다크엑스 양을 보세요. 육십구 실합니까? 아, 실망스러워. 네, 일단은 이제 가속 마법 써가지고 자, 훈련 다 하긴 했는데, 예. 이번에는 제발 공격을 성공하길 바라면서 갑시다. 제가 근데 훈련시킬 때 봤는데 이거 마을회관 박살 이벤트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저희 마스터 장인이 직접 제작했다고 알려진 이 책을 사용하면 진행 중인 건물 업그레이드가 즉시 완료됩니다. 마을과 장인기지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는데, 저 이거 마을회관을 전투에서 다섯만 더 깨면은 이제 요청을 얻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요책을 쓰면 이제 요거 만약에 요게 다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. 아니 업그레이드 어쨌든 이게 다 완료되는 거죠. 음, 전투 한번 다시 눌러봅시다. 오케이, 얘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여기도 일단은 근데 시월인지라 어, 골드는 적지만 그래도 골드 있을 좀 일단 이 다크엑스가 많으니까 한번 털, 털겠습니다. 음, 오케이, 음, 죽여주고. 그래도 효과가 별로, 별 효과가 없네요, 솔직히. 예. 자, 바버킹 들어갑니다. 이번 판은 솔직히 완파를 하면 좋겠군요, 개인적으로. 아까 공격들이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. 오케이, 타이밍 좋았어. 지금 마우스를 하다가 대형, 대형 폴이 딱 나와버린, 대형 포탄이 딱 나와버리네. 타이밍 잘 쩔었고요. 자, 얘 배치가 오히려 저를 더 유리하게 만들고 있어요. 오케이. 뭐 근데 솔직히 칠월 터는 건 좀 노양심 같긴 하지만 솔직히 칠월 터는 털 많긴 해요, 그래도. 음, 어차피 털 곳이 없어서, 예. 그냥 다크릭스의 유혹에 이기지 못하고 그냥 양악질 해버리는 우리 제롬씨. 자, 어쨌든 거의 다 털었죠. 여기 장인의 집하고 대포만 부수면 완벽합니다. 야, 거기 또 왜 가냐? 아, 이거 바람방출기. 야, 근데 골렘이 그 제일 먼저 때리는 게 방타여가지고 오류가 나 있네.
일단은 계속해서 오케이. 장벽 마법사 저기 화력이 되게 엄청나요. 공격력이. 마법사 골렘보다 마법사가 공격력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. 네, 이렇게 공격 마무리했습니다. 트로피도 스물세 개. 골드 엘릭서는 좀 초라하지만 그래도 다크 엘릭서만큼은 꽤 털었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사요나라. <clears throat>